고려청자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먼저 15번과 13번을 떼주세요. 15번 위에 13번을 꽂을 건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. 13번은 이렇게 지금 위에 모양이 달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앞쪽으로 오게 꽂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20번을 떼주세요. 20번을 여기에다가 쑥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4번과 18번을 떼주세요. 4번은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쑥 눌러주고요. 18번은 위쪽. 네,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. 2번과 11번을 떼주세요. 2번은 아래쪽에 쑥 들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11번은 위쪽에 자, 이렇게 쑥 끼워주고요. 그리고 14번과 21번을 빼주세요. 14번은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. 여기에다가 쑥 끼워주세요. 그리고 21번은 여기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12번과 19번을 떼주세요. 12번은 이쪽에 자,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19번은 여기 맞춰서 쑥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 여러분 꼈을 때 윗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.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, 여기 한 개 해서 윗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안 돼 있으면 나중에 끼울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고 끼워 주세요.
자, 그리고 7번과 9번을 떼주세요. 자, 7번과 9번인데 이렇게 접어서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이만큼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, 아래쪽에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쑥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내려서 끼워주면 돼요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끼워주고 내려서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했고요. 그 다음에 1번과 8번을 떼주세요. 자, 1번과 8번인데 8번을 먼저 끼울게요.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이 있죠? 자, 여기다 끼우고 넣고, 그 다음에 1번. 자, 1번은 뒤쪽에 여기다가 끼워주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 부분이 이렇게 있는 게 여기가 앞부분이에요. 항상 이렇게 놓고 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3번과 10번을 떼주세요. 3번과 10번. 자, 이게 3번하고 10번인데요. 자, 10번을 먼저 끼울게요. 자, 10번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먼저 접어주고요. 자, 그래서 위쪽에 보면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가 이렇게 보이죠? 자, 여기 구멍이 하나, 둘, 세 개 있어요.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세 개 먼저 꽂아주세요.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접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세요. 이렇게 얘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끼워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꽂았고요. 그 다음에 3번. 자, 3번도 이렇게 접어서 여기 지금 두 개 있죠? 여기다 끼워주세요. 이렇게 접어서 또 쑥 끼워주세요.
자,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끼웠고요. 그 다음에 16번과 17번을 떼주세요. 자, 16번과 17번인데요. 16번은 여기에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17번은 이렇게 접고 접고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접어서 여기에다가 맞춰서 끼워주세요. 이렇게 끼워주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5번과 6번을 떼주세요. 자, 5번과 6번인데요. 자, 6번은 지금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 있는데 오른쪽에 두 개에서 이쪽 편에 있는 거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하나 더 끼우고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비어 있는 부분은 5번을 끼우면 돼요. 자, 5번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고려청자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